공사 중. 우리 호핑투어 가는 날.
더위는 이제 끝났습니다. 우리 시원하게.
와.
그래도 오늘이 날씨가 좋은 날이에요.
신나게 하고 지금 물놀이 할 때 영상을 못 찍었네. 간식이에요. 라면, 꽃게라면, 망고빙수, 코코넛커피. 완전 맛있어요. 이거. 이거 콩카페 직원이 와가지고 해주는 거야. 그치? 먹어봐. 먹을게요. 라면 뭐 무슨 맛인지 알잖아 나. <laughs> 망고 미쳤어 이거. 진짜 맛있어. 진짜 대박이야. 미쳤어. 얘도 맛있어. 안녕.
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. 에? 행다야! 보고 있나?
와, 물놀이하고 식사 시간. 식사하고 집에 갈 건데, 어우, 잘 됐다. 와, 그리고 보이십니까? 아, 끝내준다, 끝내줘.
나트랑 바다. 휴가 못 가신 분들은 영상으로나마 힐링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나트랑에 대한 궁금한 것 댓글 남겨주세요. 아는 만큼 답변해드리겠습니다.
세일링클럽 간대.
핫스팟.
핫스팟. 인스타 갬성.
첫 번째 메뉴 똠양꿍이 나타났다.
손가락 좀 치워줘.
두 번째 메뉴 반새우. 세 번째 메뉴 인도 커리. 또 탔다. 겁나 무서워. 아, 집에 가는 게.
손 조심, 손 가까이, 가까이, 우리는 가까이. 여기 날치기들 많아서 조심해야 돼요. 오토바이 타고 날치기 안 돼요.
날 치기만 해봐. 그냥 진짜 쳐버리라니까.
왜 그래?
<laughs> 집에 갑시다.
밤에는 그랩 타지 마세요. 야간 할증 붙어서 이게 나아요.
아, 맞아.